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새날이 밝았습니다. 지난 한 주간 코로나십구 세상을 헤치며 여기까지 달려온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와 축복의 박수를 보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요한일서 일 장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는 사도 요한에 의해 기록된 말씀 아닙니까? 이 말씀에 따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신앙의 정체성이 정확하게 들어있습니다. 언젠가 제가 기독교는 세상에서 흔히 말하는 종교가 아니다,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바로 이 말씀이 그 증거입니다. 사도 요한은 그 당시의 성도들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길 원하는데 그 사귐이 뭐냐? 그냥 사람과 사람만의 사귐이 아니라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리는 사귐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함께 사귀는 사귐, 교제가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죄로부터의 구원이요 또한 새로운 생명이다. 분명하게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기독교 신앙, 결코 세상에 말하는 종교의 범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은 분명히 생명 그 자체인 줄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내일도 우리가 주 앞에 모이게 될 텐데요. 우리가 주님의 날을 지키면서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오늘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까? 내일도 우리가 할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아버지와 더 깊은 사귐을 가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배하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과 더불어 누리는 그 생명의 가치를 더욱 빛나게 하는 날, 그날이 바로 주님의 날이다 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그 구원 역사를 기억하고 그 구원에 감사하며 또한 감격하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음껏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날이 바로 주님의 날인 줄 믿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서 쉼없이 역사하시는 또 다른 보혜사이신 성령 하나님과 함께 사귀는 사귐도 우리에게는 매우 중요합니다. 내일도 성령께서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전으로 이끄실 것입니다. 오프라인이 가능한 사람들은 오프라인으로 이끌어 주실 것이요, 그렇지 못한 이들에게는 온라인으로라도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그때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예배하는 시간, 순서 순서 하나하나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기 바랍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과 더불어 사귐이 있는 예배, 정말 신령한 예배, 천상의 예배를 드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이를 기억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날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중보하여 기도하시고 내일 그 기도의 응답이 맺히는 그 자리에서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